학점은행제로 컴퓨터공학사를 취득하려는 분들이 항상 하는 고민거리들이 있습니다. 수업은 어떻게, 무슨 과목을 들어야 하고, 내가 수업은 잘 따라갈 수 있을지, 자격증은 뭘 따면 좋을지, 내 상황에서 기간이랑 비용은 어느 정도 들지 등등 고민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제가 오늘 이천이십사 년 기준 가장 최신화된 정보들을 바탕으로 컴공학사 수업을 들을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점, 그리고 가성비 좋은 자격증들과 최종 학력별 최단기간 플랜 등 컴퓨터공학사에 대한 모든 것을 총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언컨대 이것보다 정확하고 수월한 방법은 없습니다. 메모장에 필기하면서 들으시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컴공학사 수업을 들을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점부터 알려드릴게요. 컴공이 다른 전공보다 비용이 비싼 편이라는 건 다들 아실 테니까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학점은행제로 컴공학사를 따는 분들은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컴퓨터공학이나 아이티 분야 지식에 대해 이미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완전 no base신 분들, 이 둘인데요. 전자의 경우는 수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 크게 문제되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no base이신 분들은 수업 진행하는 것 자체에 차질이 생길 수 있어요. 왜냐? 먼저 학점은행제로 컴퓨터공학을 따는 목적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단순히 아이티 계열에 취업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대학교에 편입을 하거나 대학원을 진학하거나 아니면 단순히 학력 개선 자체가 목적이거나 하는 등등 여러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근데 목적에 따라서 성적 평균이 어느 정도는 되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단순 학력 개선이 목적이라면 성적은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대학교 편입이나 대학원 진학이 목적이라면 성적이 높아야 하거나 최소한 너무 낮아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성적을 잘 받으려면 어쨌든 시험도 괜찮게 봐야 하는데, 아시다시피 사이버대나 학점은행제 시험은 오픈 북으로 보는 분들이 많죠. 온라인이고 다들 집에서 보니까요. 그렇게 경영학, 사회복지학, 심리학 등의 인문계열 전공들은 충분히 쉽게 볼 수 있지만 컴공은 공학 계열이잖아요. 숫자가 나오고 계산 문제가 나옵니다. C 언어, 알고리즘, 자바 프로그래밍, 데이터베이스 등등 실무에도 바로 적용되는 이런 과목들을 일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교재만 본다고 해서 바로 시험을 잘 치는 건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픈 북으로 본다고 해도 내용을 모르면 성적 잘 받기가 일반적인 인문계열 전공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컴공에 대해 no base고 성적 관리를 좀 해야 한다면 꼭 전공을 컴공으로 해야 하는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다른 전공으로 하는 게 내 목표를 훨씬 수월하게 이룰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제 컴공학사 과정에서 난이도 대비 인정받는 학점이 높은 가성비 자격증 세 개를 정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 학점은행제 인기 자격증 중에 하나죠. 전공 십사 학점짜리 자격증인데요. 난이도 대비 학점을 쏠쏠하게 주기 때문에 아이티 계열이 아닌 다른 전공을 진행하는 학생들에게도 많이 사랑받는 자격증입니다. 네트워크나 인터넷 기술에 대한 자격증인데요. 시험은 필기, 실기로 이루어져 있고, 필기는 일 주에서 이 주, 실기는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공부하면 합격하는 편입니다. 필기는 문제은행식이라서 기출만 좀 돌려도 금방 붙고요. 실기는 유튜브 햄리슈라는 채널을 참고하셔도 충분히 독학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교재를 따로 사지 않고 인터넷만 참고해도 합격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자격증의 진짜 메리트는 난이도가 아니에요. 바로 일 년에 거의 매달 응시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원래 정기시험 일자는 일 년에 딱 네 번이고 필기와 실기 응시 일자가 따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런 정기시험과 별개로 단체시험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네트워크 관리사 연구소라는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요. 여기서 단체시험 접수를 하면 거의 매달 간격으로 응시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필기랑 실기를 같은 날에 볼 수가 있어요. 필기 합격하면 이어서 실기를 바로 응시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필기에 불합격한다고 해도 실기 접수 비용을 백 퍼센트 환불받을 수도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과정 진행에 차질이 생길 염려가 전혀 없죠. 이번에 떨어져도 바로 다음 달에 또 볼 수가 있으니까요. 카페 가입하고 공지사항 들어가시면 단체 시험 접수 일정 안내가 올라옵니다. 거기에 단체 접수 코드 희망한다고 댓글 다신 후에 코드 받아서 단체 시험 접수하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두 번째는 컴퓨터 활용 능력입니다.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자격증이죠. 이 급은 육 학점, 일 급은 십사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 급은 필기, 실기 다 합해서 일 주에서 이 주만 빡세게 공부해도 충분히 붙습니다. 유튜브만 봐도 단기간 공부법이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근데 일 급 난이도는 어렵기로 악명이 높죠. 액세스가 추가되고 엑셀 난이도가 확 높아지거든요. 사실 N수생이 허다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no base 분들은 컴알 이 급을 추천드리고 일 급은 어느 정도 실무 능력이나 베이스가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급을 딴 후에 일 급을 딴다고 해서 둘 다 인정이 되는 게 아니니까 둘 중 하나만 인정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세 번째는 정보처리 산업기사입니다. 프로그래머의 주민등록증이라고도 불리는 자격증이죠. 아이티 분야 취업에서 필수 자격증입니다. 십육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국가기술 자격증 중에서 난이도가 쉬운 편입니다. 필기와 실기 둘 다 합격률이 오십 퍼센트 내외로 높은 편이죠. 준비기간은 사람마다 전부 다르지만 노베이스가 하루 세 시간에서 네 시간 공부했을 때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필기는 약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실기는 약 두 달에서 두 달 반 정도 걸리는 편이에요. 노베이스일 경우 컴퓨터공학, 소프트웨어공학, 데이터베이스 등의 기초 지식을 습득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입니다. 응시 자격이 있긴 하지만 학점은행제에서 사십일 학점만 가지고 있으면 갖춰지기 때문에 한 학기만 해도 바로 응시 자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일 년에 세 번만 응시 기회가 있고 접수부터 합격자 최종 발표까지 기간이 몇 달 동안 걸리기 때문에 학사를 최단 기간으로 취득하시려는 분들이 이 자격증을 준비한다면 가능한 일찍 준비해서 일찍 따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최단 기간에 마무리하는 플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기 앞서서 아셔야 할 것들이 좀 있는데요. 일단 학점은행제 플랜은 시작 시기에 따라 계속 수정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바로 지금 시작하는 플랜과 몇 달 뒤에 시작하는 플랜이 또 달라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한 번에 이해가진 않으실 거예요. 이것까지 설명을 드리면 너무 too much가 되니까 현 시점 지금 본인 상황에서 자세한 플랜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문의 주시면 플랜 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영상에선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알려드릴게요. 최종 학력이 고졸이거나 전문대졸일 경우 전공이 육십 이상, 교양 삼십 이상을 충족해서 총 백사십 학점을 취득해야 학사가 나옵니다. 사 년제 졸업자는 전공이 사십팔 학점만 충족하면 학사 취득이 가능해요. 먼저 고졸은 빠듯하게 최단 기간 과정으로 진행했을 때 삼 학기만 해도 학사 취득이 가능합니다. 온라인 수업으로 삼 학기 동안 수업을 진행하면서 그 사이에 자격증 세 개, 독학사로 약 삼십 학점을 채우시면 되는데요. 자격증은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매경 테스트 우수 이 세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정보처리 산업기사가 알려드린 자격증들 중에서는 가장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고졸학력 기준에서는 차라리 일반 자격증인 매경 테스트 우수 자격증을 추천드립니다. 학점은행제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자격증인데 이 자격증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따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전문대를 졸업하셨다면 전적대 학점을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최단기간 과정으로 진행 시 약 일 년 만에도 학사 취득이 가능합니다. 동일계열 전공자라면 대부분 전공학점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학점을 많이 끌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동일 계열 전공자라면 대부분 일반 학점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학점이 다소 깎입니다. 학사 취득 과정에서 일반 학점은 최대 오십 학점까지만 인정되거든요. 정확한 결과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사이트에서 학점 인정 신청이나 온라인 학습 설계를 받아봐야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적대 학점을 끌고 올 경우 온라인 수업 이 학기, 자격증 두 개, 독학사 약 십오 학점에서 이십 학점 정도만 병행을 하셔도 충분히 일 년 내로 과정을 끝낼 수 있습니다. 자격증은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 컴퓨터 활용 능력 이 두 가지를 추천드려요. 사 년제를 졸업하셨다면 학점은행제에서 타전공 제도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공학점 사십팔 학점만 채우셔도 또 다른 학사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럼 컴활 이 급 하나만 따도 나머지는 온라인 수업으로 두 학기 진행해서 단기간에 편하게 학사 취득이 가능합니다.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이나 컴퓨터 활용 일 급을 딴다고 하면 과목수가 그만큼 줄어드니까 수업료를 더 절감할 수 있겠죠. 다만 타전공 제도에서 전공 자격증 딱 한 개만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학점은행제 컴퓨터 공학에 대해서 쭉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해가 잘 안 가는 부분이 있거나 본인 상황에서 플랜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시티비 김종원 담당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